55번. 자, 오늘 도함수의 활용 마지막 시간입니다. 정말 힘들게 달려왔고요. 앞에서 배웠던 것보다 훨씬 중요한 내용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함수, 3차 함수, 4차 함수 그래프 그려서 푸는 문제들 아주 중요하니까 꼭 좀 반복해 주시고 오늘 강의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가보겠습니다. 넓이에 대한 변화율 S라는 넓이를 시간에 관해서 뭐 해달라? 미분해달라. 부피의 변화율, 부피라는 놈을 시간에 대해서 뭐 해달라? 미분해달라. 길이에 대한 변화율, 길이를 시간에 대해서 뭐 해라? 미분해달라. 이게 바로 변화율 개념입니다. 잔잔한 호수에 나쁜 친구가 있어요. 돌을 던졌습니다. 그럼 이렇게 뽕 던지면 이렇게 동심원 모양이 생길 겁니다. 그 반지름은 초당 10만큼 길어집니다. 2초 후에 넓이의 변화율. 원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 파이 r 제곱이란 말이에요. 자, 일단 가볼게요. 파이 r은 초당 10만큼 길어져요. 얼마? 10t만큼이겠죠. 반지름이 되겠죠? 그거의 제곱이 되겠죠. 이쁘게 정리하면 얼마냐? 파이에 100에 t 제곱이 되네. 이 넓이를 뭐에 대해서? 시간에 대해서 미분 때리면 그게 바로 뭐다? 넓이의 변화예요. 아, 시간에 대해서 미분 때려. 시간에 대해서. 앞에 다 상수란 말이야. 튕겨나왔어. 2파이 100의 t와 같네. T가 몇 초 됐을 때? 그렇지. 2초가 됐을 때 변화율은 얼마냐? 2를 집어넣으니까 얼마냐? 400파이? 콜, 콜, 콜. 400파이가 되더라. A는 당연히 얼마? 400이 되겠죠. 괜찮죠? 자, 오늘 마지막 문제 한번 가볼게요. 부피의 변화율. 부피란 놈을 시간에 대해서 뭐해라? 미분해달라. 야, 우리 풍선이네, 풍선. 9, 9, 9. 9의 부피는 공식 있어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9의 겉넓이는 4파이 r 제곱. 외워라 해. 외워야 된다 이거에. 가볼게요. 그래서 부피는 3분의 4 파이라 쓰고, 반지름이 얼마인지 하면 원래는 2짜리가 반지름이 있었어요. 근데 공기를 불어넣어서 초당 5mm 센치랑 동일하게 맞춰야 돼. 얼마? 0.5cm만큼 커진다는 뜻이에요. 원래 얼마 있었다고? 그렇지. 2가 남아 있었고 0.5만큼인데 초당. 거기에 몇 승? 그렇지. 세제곱이 돼야지 부피가 되더라. 이게 부피야.
4초가 됐을 때 부피의 변화율은 무슨 얘기라고? 부피를 시간에 대해서 뭐 해달라고? 미분해달라고. 아, 시간에 대해서 미분해달라고. 됐니? 시간 여기 있잖아. 3 앞으로 튕겨나와서 계산하니까 4파이에 2 더하기 0.5t의 제곱 곱하기 안에 거를 미분해달라고. 얼마? 0.5. 얘갔죠? T가 얼마 됐을 때? 그렇지. T가 4초가 됐을 때. 따라서 4파이에 4를 집어넣으면 2에서 16. 얼마? 2분의 1에서 정답은 32파이라는 변화율이 생기더라. 괜찮니? 뭐뭐의 변화율은 시간에 관해서 뭐하라? 미분해 줘라. 그러면 끝. 됐죠? 자, 그동안 고생 진짜 많이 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 복습만이 살 길이라고 반드시 믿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